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매매가가 정말 저렴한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 빌라의 매매가는 이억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매매가 전액 대출로 실입주금 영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집입니다. 대단지 빌라이기 때문에 단지 조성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도보 오 분만 가시면 서현역으로 나가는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금액이 한 오천만 원가량 저렴한 매물이고 이 집은 금액으로 승부를 보는 집입니다. 오십칠 번 국도가 자차 오 분 거리에 있어서 서현, 판교, 서울로 나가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지역이에요. 그럼 간단한 정보는 이쯤 하고 오늘 이 금액으로 승부하는 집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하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
네, 먼저 이 단지 도로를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단지 수가 굉장히 많아요. 대단지 빌라 현장이고 지금 주차는 이쪽에다가 세우실 수 있는데 세대당 두 대씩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각 세대마다 창고 공간도 별도로 있거든요. 지금 해당 세대의 창고 공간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잔짐 다 보관하고 사용하시면 좋고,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캠핑용품 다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외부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가 볼 건데, 여기에 또 다른 장점이 하나 있다면은 계단 하나 없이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실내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먼저 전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쪽으로 신발장 세 칸이 있고 일괄 소등과 중문은 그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 건데 지금 거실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뭐 소파 같은 경우에는 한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전액 대출이 가능한 집이에요. 매매가 전액 대출 시 월 납입금액 한 백만 원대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컬러라서 상당히 깔끔해요. 이제 다음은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동선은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먼저 앞쪽에 있는 이 식탁을 보여드릴 건데 성인 네 분이서 동시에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상부장, 하부장도 갖춰져 있고, 냉장고는 지금 이쪽에다가 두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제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제 다음은 제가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동향 배치에 창이 있고, 제 옆쪽에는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안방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고, 이제 정면에 있는 공용 욕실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이곳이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이제 방 사이즈도 적당하기 때문에 가구 삼 종 세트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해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전액 대출이 가능한 빌라를 다 보여드렸어요.